안녕하세요. 네. 네. 네? 아니 이제 네, 저는 김우진 역할 맡은 동해입니다. 네. 저기도 저기도 결혼하자는데? 아니 근데 무슨 프로포즈를 이렇게 성의 없이 해요. 네, 죄송합니다. 아, 한 앞으로 한 두 시간 십오 분 가량 이제 밀정을 관람하실 텐데요. 밀정에는 어, 이렇게 지금 앞에서 이렇게 말로 설명하기에는 어, 부족할 정도로 너무나 어, 어, 아름답고 어, 많은, 많은 것들을 보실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좀 찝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, 감독님의 아주 치밀한 어, 미친 연출력과 <laughs> 그다음에 어, 송강호 선배님의 괴물 같은 연기력, 그리고 저의 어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 말하지 마, 내가 말할 거야. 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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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의 어, 수트빨. 네. 네. 아, 제가 네. 그다음에 이제 지민 씨의 이제 미친 미모, 어, <laughs> 엄태구 씨의 아주 신선하고 강한 에너지, 그리고 어, 신성록 씨는 잘 모르겠어요. 네, 아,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. 아, 아까 이제 두 번, 세 번 보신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갖고 굉장히 놀랐습니다. 네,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어, 포디엑스도 있어요. 아시죠? 늘 건강하시고요. 남은 연휴 잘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